2월 9일 하루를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아주 이상한 약속을 하십니다. 14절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 익숙해서 우리는 쉽게 넘깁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목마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도 목이 마릅니다. 기도해도 목이 마르고 은혜를 받아도 또 목이 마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거짓말을 하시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도대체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인간은 원래 목마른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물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기록된 지역은 대부분 광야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을 보낼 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먹을 것이 아니라 물이었습니다. 그들이 불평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왜 이 광야로 끌고 와서 목말라서 죽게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반석에서 물이 나옵니다. 왜 하필 반석이었습니까? 우물도 아니고 강도 아니고 왜 반석에서 물을 나오게 하셨습니까? 신약 성경은 이 반석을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장차 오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깨트려서 목마른 인생들에게 생명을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깊은 의미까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지금 당장 목마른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만족합니다. 그런데 또 목이 마르지요. 그리고 또 불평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늘 당장의 목마름만 해결하려고 합니다. 지속적인 만족, 근본적인 갈망은 우리가 보지 못한 채 눈앞의 문제만 해결되면 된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문제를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 말씀은 굉장히 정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는 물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근원을 버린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다른 것을 파기 시작합니다. 돈이라는 웅덩이, 인정이라는 웅덩이, 성취라는 웅덩이, 관계라는 웅덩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웅덩이들이 전부 터져 있다는 것입니다. 잠깐은 물이 고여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다시 목마릅니다. 이것이 인간의 구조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없이 만족할 수 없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생은 필연적으로 목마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행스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자신이 목마르다라는 사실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 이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볼 건데요. 이 여인은 이미 여러 번 실패해봤습니다. 남편으로 자신의 인생을 채워보려고 했지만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관계로, 사랑으로, 인정으로 채워보려 했지만 결국 더 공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압니다. 내 인생이 목마르다라는 것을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마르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물은 필요 없습니다. 배고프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밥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생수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지만 정작 우리가 우리는 괜찮습니다, 우리는 충분합니다 라고 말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물을 마시지 않을 겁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목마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목마름을 인정하지 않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요, 문제 해결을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제 다시는 우물에 물 길러 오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윤리적 회복, 어떤 사회적 성공, 경제적 안정부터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같으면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면 주님 믿을게요. 이 상황만 바뀌면 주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이 고통이 끝나면, 이 고통을 끝나게 해주시면 하나님 신뢰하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신 약속은 어떤 조건부 약속이 아닙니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문제가 없어질 수도 있고 여전히 있을 수도 있다. 상황이 바뀔 수도 있고 바뀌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한데 그 환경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목마른데도 만족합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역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인생의 모든 목마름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목마름 때문에 무너지진 않습니다. 여전히 문제는 있지만 문제가 나의 중심이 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부족하지만 부족함이 우리를 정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혹시 여전히 목마른 분 있으십니까? 채워지지 않는 어떠한 갈망 때문에 애써 다른 웅덩이를 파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물로는 다시 목마를 것이라고요.
주님이 주시는 생수는 문제를 없애주는 물은 아닙니다. 문제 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으로 살 수 있게끔 하는 참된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버틸 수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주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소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갈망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는 여전히 목마릅니다. 이 인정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고백 위에 생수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무엇을 소망하고 살고 계십니까? 무엇을 바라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목마름을 알고 계십니다. 목마름을 인정하시고 주님으로 채워짐을 경험하시는 오늘 태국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목마릅니다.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안 됩니다. 주님, 우리가 이 고백이 있게 하시고 터진 웅덩이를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쫓아가는 인생, 주님으로 채워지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으로 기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